암은 인류를 아주 오랫동안 괴롭혀왔습니다. 어째서 암은 집요하게 증식하고 또 계속해서 재발하는 것일까요? 원인은 바로 암줄기세포입니다. 암줄기세포는 끊임없는 자기 재생과 분화 능력을 통해 종양을 만들어냅니다.
이들 암줄기세포만이 암을 생성할 수 있는 종양 형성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항암제에 대한 내성이 강해서 재발이 되는 암의 원인이기도 하고요.
일반 암세포는 방사선과 항암제로 증상이 완화되지만 암줄기세포는 이런 식의 치료 방법으로는 파괴되지 않습니다. 이와 같은 암 치료 문제의 근본적인 해결책으로 등장한 물질이 있습니다. 2015년 5월 국제암학회지에 발표된 논문을 통해 BRM270이 인터루킨 6와 NF-카파비 활성량을 감소시키며 암줄기세포를 억제하고 정상세포에는 손상을 주지 않는다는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동물에다가 암을 유발한 연후에 항암제를 처리하고요. 그 다음에 BRM270을 먹였을 때 항암제만 처리한 실험군의 대조군에 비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암을 제거해 나가더라고요. 암줄기세포들이요.
최근에는 암줄기세포의 마커인 SOX2 발현을 억제하고 암줄기세포 작동 시그널인 베타카테닌을 대폭 감소시킨다는 사실 또한 밝혀졌습니다. 연구를 통해 자궁경부암, 췌장암, 간암의 경우에도 효과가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BRM270은 삼백초, 청피, 황금, 자근 등 7가지 성분의
삼백초의 퀘르세틴, 황금의 바이카린, 자근의 나프타퀴논, 이거 다 암줄기세포의 여러 가지 분자 기전을 조절하는 물질입니다.
천연물을 이용한 항암 치료가 초기 실험 단계에서 실효성이 확인된 경우는 있지만 실제 항암제로 개발되는 사례는 거의 없었습니다.
복합물 하나하나를 지금 연구를 따로 하고 있는데요. 그것들이 또 독성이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 BRM270은 정말 작품이다. 보통은 천연물들을 잘못 선정을 하게 되면 독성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독성들이 안 나타나고 있는 게 참 특이점이라고 생각합니다.